검의 지휘자 아델.
지난 이야기.
제 기준에서 점수를 매겨본 결과 아델이 일 순위로 나왔습니다. 이제 아델을 먼저 생성해 육성해보며 부족한 부분은 링크 캐릭과 유니온 육성을 통해 하나씩 spec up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주군 앞에 맹세의 불꽃을 태워 서약하노라. 우리들은 명예롭고 용맹스런 검. 부정과 악 앞에서 자비 없이 후퇴 없이 싸우리. 혼이 다하는 순간까지 당신을 지키리라.
지난 영상에서 직업 선택 일 순위로 아델이 본캐로 선택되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아델을 시작으로 무자본 유니온 팔천 육성 컨텐츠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아델은 튜토리얼을 끝까지 마치는 게 좋습니다. 튜토리얼 중 영차 스킬 페이스와 Revisitation을 익히게 됩니다. 마스터 레벨 시 크뎀 십 퍼센트, 공 십 퍼센트 증가됩니다. Revisitation은 귀환 스킬로 쿨 타임 십 분입니다. 일 차 스킬의 Levitation 역시 튜토리얼을 해야 얻을 수 있습니다. 일 차 스킬 플레이는 최대 다섯 명의 적을 네 번 공격합니다. shard는 자동 추적 미사일입니다. 튜토리얼을 마치니 레벨 삼십이가 되었습니다.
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이제 리스토니아를 떠나 메이플 월드로 갑시다. 메이플 월드에서 테마 던전 네 개를 돌아줍니다. 많은 경험치는 물론 초반에 필요한 메소와 주문의 흔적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특히 골드비치는 빠르게 대륙이동을 하는 최단 루트 중 하나이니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차 스킬 중 자주 사용하는 스킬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테마 던전 네 개를 다 클리어하니 레벨 칠십이가 되었습니다. 레벨 육십이면 삼 차 전직을 할 수 있습니다. 주로 사용하는 삼 차 스킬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
지금부터는 내 영역.
테마 던전 네 개를 클리어한 후 이지 작품을 한번 잡아줍니다. 우리는 무자본의 링크도 유니온도 아직 없지만 레벨 칠십 정도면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겁니다. 이지 작품의 결정석은 이십만 메소입니다. 팔십까지 갱도사를 추천합니다.
명한다.
팔십이 되면 잠자는 사막으로 갑니다. 여기서 구십까지 사냥하고 관계자 외 출입금지로 넘어갑니다. 관계자 외 출입금지에서 구십오까지 사냥하고 크로스헌터 퀘스트를 진행합니다.
크로스헌터는 얻는 게 많은 해작 퀘스트입니다. 보스 아카이럼의 선행퀘, 스타포스 보충용 반지, 주훈, 마북, 기타 장신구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크로스헌터 퀘스트 후 장난감 공장에서 사냥합니다. 여기까지 템을 맞추거나 직작 강화 없이 드랍템만 가지고 사냥했습니다. 레벨 백이 되면 사 차 전직을 합니다.
블로썸.
사 차 전직 후 레벨 백십 달성했습니다. 장비는 주워 입었고 스타포스는 아직 안 달았습니다. 주문의 흔적 약 이천팔백 개와 칠백이십육만 메소가 모였습니다. 앞으로의 사냥은 스타포스가 필요한 사냥터도 많고 경험치 오르는 속도가 많이 늦어질 거라서 본캐 아델 육성은 여기서 잠시 멈추고 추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링크 캐릭을 육성할 겁니다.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